나그네 인생, 공도식 작사 작곡 노래. 내가 지나가는 이 거리를 먼 훗날이 내 자손들이 지나갈 거다. 그때는 나는 이 거리에 없을 거다. 내가 사는 이 산야에 먼 훗날에 나는 사라지고 내 후손들이 살 거다. 말 없는 저 산야가 말 많은 나보다 더 오래오래 남는 거다. 나 사라지거든 서러워하지 않으리라. 영혼이야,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갈 거고, 내 육신이야 흙으로 돌아갈 것이고, 그 흙에서 한 그루의 코스모스로 환생하리.